네, 또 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. Adiós. 예, 근 4달 만에 다시 베를린 도착했습니다. 또 여행 짧게 해보겠습니다. Adiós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시청자 여러분, 주민스입니다. 저는 지금 베를린에서 정말 유명한 예술학교인 무데카에 와 있는데요. 여기서 재미있는 그리고 멋진 공연들을 보고 갑니다. 여러분들. 네, 이렇게 장식이 아주 맛깔나게 있는 이 숙소거든요. 네, 여기서 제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? 쉬고 있는 것과 동시에 그 다음날 여행도 계획함과 함께 또 하는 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. 스페인어 성경으로 읽고 있습니다. 네, 말씀드렸다시피 숙소 1층에서 계속 이렇게 작업 중입니다. 네, 또 여행 중에도 열심히 공부도 하고, 말씀, 성경도 읽고, 계획도 짜야죠. 아무튼 adiós. 네, 아침 7시도 되지 않은 이 시각 숙소를 나가겠습니다. 한 곳이라도 더 가려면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자, 이제 아웃하겠습니다. Suchet das Bestes und betet für sie zum Herrn. Die Bibel, Jeremia 29, 7.
네, 그 베를린 중앙역에서 이렇게 38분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은 처음 봅니다. 아마 지금 여기 큰 폭풍이 강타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. 지금 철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전까지는 그 북부지방하고 그 노르드 베스트팔렌 지방 이쪽으로 못 가는 것 같아요. 7시 38분에 있는 함부르크행 포함해서 많은 라인들이 오전에 결항이 되었네요. 특히 북부하고 노르드라인 베스트팔렌 주 이쪽에 있는 이쪽으로 가는 기차들이 완전히 결항됐습니다. 밑에 저게 지금 곧 출발해야 되는 열차인데 출발 못하고 있습니다. Willkommen im Aufenthaltszug. 이런 경우도 처음 보네요. 정차하는 기차에 환영한다라. 와, 진짜 제가 브란덴부르크 문을 여러 번 와봤는데 이렇게 바람 세게 불고 <laughs> 사람이 없는 건 처음 봅니다. 물론 아침이기도 해서 사람이 없을 만도 한데 바람 진짜 세게 부네요. 대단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주민스입니다. 자, 쓰러진 킥보드를 세우고 싶었는데 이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저는 지금 브란덴부르크 문에 와 있는데요. 이렇게 바람 많이 불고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브란덴부르크 문에 와 있습니다. 여기 그래도 꽤 자주 왔는데 이렇게 바람 세게 불고 사람 없는 건 처음 봅니다. 나름 그 독일 랜드마크 상징인데 좀 아쉽긴 한데 계속 여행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오케이. 네, 보다시피 사람은 없고, 물론 아침이어서 그럴 수 있지만 너무 사람이 없고 바람만 정말 세게 부네요. 여기 지금 날리는 거, 깃발 날리는 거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네, EU 국기도 엄청 날리고 있고요. 네, 유대인 기념공원도 자주 오게 되네요. 뭐 왔는데 그냥 가긴 좀 그렇지 않습니까? 게다가 이스라엘에 있는 히브리데이에서 왔는데 <laughs> 이런 데는 꼭 들렀다 가야지 않겠습니까? 좋습니다. Adiós. 예, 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티어가르텐에 와 있습니다.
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서 노부부가 개하고 같이 열심히 산책하시는 걸 봤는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. 조금 조금 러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
Sehr geehrte Fahrgäste, wir bitten Ihre Auskunft Stuttgart.